아, 여러분 여기 게임 모드 이 지금 산타 약간 크리스마스 분위기 좀 나죠?
게임 모드로 와. 할아버지가 할아버지.
이거 새로 냈습니다. 더 미믹 크리스마스
저 이미 저, 저 옛날에 이미 있는 제가 이미 갖고 있는 랜턴인데 업데이트 돼가지고 나
이천이십이. 야, 여기서 뭐야? 게임 모드 여기 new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어, 그거 거기 들어가면 돼.
자, 들어와 봤습니다. 야, 이게 아닌 것 같은데?
기다려보세요.
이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금방 옵니다.
어떻게 해야 돼?
거기 맞아.
맞아?
어, 만들기.
글로벌 들어가?
만들기.
아빠 만들어?
어.
파티 시작이야?
어? 어.
나가?
아, 아빠, 그거 뭐야? 어떤 거야?
네가 만들어 그러면.
아니, 아빠 어떤 거 만들어?
네가 만들어. 아빠가
알았어, 내가 만들게.
아, 이거구나. 아빠 벽 보고 있었어.
어, 아빠 보고
야, 야 뭐야? 왜 이렇게 밝아?
랜턴이야. F를 누르면 랜턴이야.
야, 빨리 만들어.
어?
만들어.
알았어. 만들었어.
없는데? 오케이.
아빠, 시작하지 마.
왜?
시작하면 안 돼. 형아, 형아도 안 돼.
아, 기다리고 있잖아 지금.
형아, 빨리 와!
아, 아빠 안 할래 그럼. 아빠 안 해.
다시 올 겁니다.
이거 봐, 다른 애 들어오잖아.
어쨌든 무조건 나가게 돼 있어. 형아, 빨리 와!
아, 이 게임에 이 게임 오늘 무슨 버전입니까? 어떻게 할 거야? 빨리 얘기 좀 해줘봐.
어? 어, 뭐라고?
이 게임 오늘 이 게임 어떻게 할 건지 얘기 좀 해줘봐.
어떻게 할 거냐고?
음.
자, 이 게임에서 크람푸스가 나오고요.
공략, 공략, 공략법.
크람푸스는 공략고 해주면서 할 거예요. 이 게임 시작하고 하면서 보여주도록 하죠.
아, 시작하면서 해야 돼? 아니, 보통 이렇게 열심히 뭐 빨리 하고.
어, 아빠 왔다. 가자!
가자!
야, 하드로 안 해? 아빠 하드로.
일단 노멀 한번 해보고.
내가 개 잘하는데 괜찮겠어? 일 초 안에 끝날 텐데.
어, 그럼 좋지.
형아, 근데 내가 더 잘하는 거 아니?
아빠 잘할 수도 있잖아.
어?
아빠가 잘할 수도 있잖아.
아빠, 아빠 그 크리스마스 랜턴 있어? 가방 봐봐, 가방.
아빠 크리스 야, 이거 뭐야?
뒤가 가방이야, 뒤.
뒤?
뒤.
아빠
My time
F가 랜턴이야.
뭐야 뭐야?
before Saint Nick.
야, 뭔데?
얘들아, 그래프 품질 낮게 해. 무서워 이 게임. 아빠.
야, 크리스마스 랜턴 있잖아.
뭐? 어디?
호박.
그 호박이야. 할로윈이야. 아빠 없네.
있다고 해줘.
알았어, 없어 아빠. 아빠 가자. 난 있어.
뭐야, 너 어디로 가는 거야?
일로와 일로와. 형 이미 들어갔어? 집에.
야, 니네 뭐야?
자, 이 크리스마스 랜턴 들고 오세요.
아빠 크리스마스 랜턴 없었잖아. 아이.
어.
야, 키가 작고 하냐? 이거 왜 이렇게 크냐? 뭐야, 뭐야?
야, 우리가 작은 거야. 우리가 작은 게 아니라 저 녀석이 커가지고 그런 거야. 아빠 책상 밑에 숨어.
야, 뭐야, 뭐야?
책상 밑에 숨어.
어떻게 숨어 이게?
어, 그냥 그렇게 숨어. 어?
이렇게 숨으면 된다고?
응. 우리가 지하실로 갈 거야.
빨라. 오! 오!
아빠 가지마.
오!
아빠 가지마.
오!
아빠 책상에 있어. 어, 거기, 어, 거기 앉아. 아빠 여기 계속 있어.
왜 아빠를 게임 못하게 해?
앉아있으면 죽어. 가운데 있어야 돼.
야, 그걸 알려줘야지.
어?
들어가면 들어가 있기만 하면 되는 줄 알았잖아.
Oh my god! Oh my god! 우와! 크람푸스! 정말 못생겼다! 와, 대박!
야, 아빠 모자 찾았어.
어?
모자.
모자? 어떤 모자? 그거 찾는 거 아니야?
그래?
형아 대박이야! 아빠 대박이야!
오! 오! Oh my God!
누구 쫓아와?
걔가 다시 쫓아왔어.
어?
식탁 밑에 도망갔어. 야, 니네 어떻게 된 거야? 겁나 잘하는 고수라며.
제발 크람푸스, 크람푸스 도움을 지켜주세요. 산타의 소리. 지하실에 갇혀있는 요정이 말한 겁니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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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어, 쟤. 야, 지하실에 계속 있어, 쟤.
나 지하실인데.
지하실, 너 때문에 거기 걔가 있구나.
뭐? 나 시간 안 끌고 있어.
아니, 걔가 거기 계속 있어.
걔 나올 때까지 기다려줘. 아빠 걔 나오면 나, 나한테 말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어?
나왔어, 나왔어. 다시 돌아가서 돼.
어디로 가?
걔? 보고 올게. 야, 지하실 내려가. 안 내려갔어, 안 내려갔다, 안 내려갔다.
내려갔어.
어, 그냥 갔어.
앞으로 가?
어, 나와, 나와, 이제. 그래서 절로 반대로 갔어.
이거 가져왔어.
그게 뭐야, 박스야?
아니?
뭐야?
이거 이 썰매를 고쳐야 되거든?
어.
그때 필요한 이 물건이지?
부속품이야? 부속품이야? 이제 가도 돼?
어?
그 불 꺼졌다, 저기? 어!
어, 소리다!
어? 아빠 나 썰매 고칠게.
아, 여기구나, 여기.
형아 썰매 고쳤어. 아빠 썰매 고, 고쳤어. 근데 아직 완전히 고치진 않았어. 수화기도
야, 뭐가 와, 뭐가.
얘들아 다 고쳤다. 형아가 다 했다.
야, 산이 잘한다면 어떻게 된 거야? 그냥 와서 픽 죽은데? 산, 너 그냥 픽 죽어. 어?
거의 숨을 데가 없어가지고 죽는 거야.
숨을 데 있는데? 어, 테이블, 테이블.
얘들아 물어볼 게 있어. 지금 미션 다 했거든?
어디 가야 돼? 나 죽을 것 같아.
아, 나 애기 거기 그 누구지? 이제 말했다.
뭐, 어디로 가야 돼, 아빠?
아니 아빠 아빠 거기로 가는 거 아니야. 아빠 걸렸대요.
아빠 나한테 왔지?
아니 지하실에 있는 줄 알아.
야, 재미가 없네. 토이를 열일곱 개 구하는 거네.
어 장난감 장난감.
열아홉 개.
토이야 그게 장난감.
어디 구하는 거야? 이 집 안에서 구하는 거야?
어 아빠 나 지금 한 번도 죽은 적이 없어.
뭐가?
나 한 번도 죽은 적이 없어.
너 아까 많이 죽었잖아.
어? 안 죽었어 나. 그 형아야. 나 안 죽었어 한 번도.
아까 장난감 많이 봤는데 내가?
아까 내가 죽었긴 죽었는데.
이 층으로 올라가야 되지, 장난감 찾으려면.
어.
He's almost here. Santa, he won't be much longer.
아 세컨 이렇게
야, 저기 있다.
So bring on the cheer. Christmas is
야 괴물 나왔어 밖으로? 안 나오는데?
counting each day. Santa, he just takes forever.
어 무섭게 생겨가지고.
누가 무서워. 하나도 안 무섭다, 야. 옛날에 더 무섭던 것 같아. 화장실 장난감 하나 있지 않을까?
아니 쟤 뭐해?
Get out the tree, put up the lights, dust off the fairy and make it real nice.
너 누구랑 얘기하냐?
이렇게 아빠한테 있으니까는.
Hope the snow.
누가 있어? 아빠 있는데.
아빠한테 괴물이 있잖아.
아파트 없는데? 장난 찾았다.
응?
아파트에 있는 것 같진 않아.
아빠한테 콩콩 소리가 나가지고.
아빠 위에 있었네. 야, 엄마가 더 깜짝 놀랐어.
하하하. Happy birthday to you. 조금만 있으면 제 생일입니다.
여기 얘도 있잖아, 이거.
어? 나 장난감 찾은 사람 소리 좀. 얘들아 지하실을, 얘들아 내가 지하실 갈게.
지하실에 있어. 나
어.
어, 도망가!
지하실로 끌지 마. 아빠 지하실이었어?
아니?
야, 괴물 어디 있어?
어! 아, 나 쫓아왔는데? 야, 지하실에도만 찾으면 돼, 두 개.
어, 지하실에 두 개 딱 남았네. 내가 지하실에 간 상태거든? 야, 찾았다!
야, 아빠 또 하나 찾았다. 너 찾았다며?
오케이!
어디로 가야 돼?
아니, 그러니까 잘해, 아빠. 이따 하드모드 할 거야.
안 갖고 와, 아빠는 하도 너무 어렵다. 아빠 어디로 가야 돼? 다 찾았잖아.
어.
어디로 가야 돼?
이제 걔 키를 뺏어야 돼.
누구한테? 어?
걔 문 쪽으로 유인해. 우리가 처음에 들어온 쪽. 오, oh my god! 자, 내가 유인할게.
어, 왔어. 유인했어.
문으로 유인해. 이 문으로.
왜 안 나타나?
일단 괴물을 상황 파악 중. 상황 파악 중. 강아지 이리 온. 강아지 이리 온. 이리 온 강아지. 뺏었어? 먹었어.
어떻게 먹었어?
가자. 어? 아, 걔 순간이동해. 다시 끌고 와야 돼.
왜 안 끌고 와?
형, 강아지 이리 오. 내가 끌고 왔어. 아빠, 거기 괴물 있어.
알아. 어떻게 어떻게? 저 뒤통수 보고 있었는데 아빠가?
아니, 못 먹었어.
왜 못 먹어? 아, 그걸 못 먹으면 어떻게 아빠가 거기서 희생해줬는데.
아니, 형아! 봐봐. 이게 문이야. 자, 여기 문이 있지. 이따 보여줄게, 그냥.
아, 보여주지 말고 빨리 이제 해보자.
야, 어이가 없었어.
어이가 없네.
야, 괴물 끌자. 강아지 이리 온! 야, 내가 걸린 것 같은데?
야, 어떻게 돼? 야, 하드모드는 한 번 죽으면 땡 아니야?
어, 땡이지. 어, 그 나이스!
뭐야, 어떻게 먹어?
나도 잡았어!
어떻게 잡는 거야?
갔다 와.
어? 어, 가도 돼? 안 가야 될 것 같은데. 알았어, 안 갈게. 야, 누가 걸렸어?
아빠.
아, 나한테 걸렸다. 어?
야, 어디로 가야 돼? 지하실에서 왼쪽이야?
아빠 키 갖고 있어?
없지. 가도 된다며.
어? 키 없으면 안 돼. 야, 지하실로 갔어, 괴물!
아, 산이가.
얘한테 말 걸어. 아빠 열쇠 갖고 있으면.
열쇠 안 갖고 있어, 쟤! 아빠!
어?
아빠 열쇠 안 갖고 있잖아.
어, 아빠 열쇠 없는데? 니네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나?
어.
나도 키 갖고 있어. 난 지금 안 돼.
한 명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한 명만 있으면 돼. 응. 가지고 있는 사람만 돼.
아빠 갔다 와. 아빠는 그럼 갈 필요 없네?
야, 근데 물어볼 게 있어. 야, 크람푸스야, 지하실만 지켜.
따뜻해.
얘들아, 누가 크람푸스 좀 유인해봐.
빨리 와.
어디로? 야, 지하실로 괴물 갔어.
야, 나, 나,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빠 유인해.
유인 있잖아.
어? 오케이, 지금이야. 지하실. 끝! 끝!
뭐야?
Ho, ho, ho!
노아 키 갖고 있었어?
Merry Christmas!
노아가?
나도 하고.
아빠 녹화한 지 몇 분만 됐겠어?
얘 끝난 거야, 우리?
아니, 하드 모드까지 해야지. <gasps> 오, 십사 분!
십사 분이야?
어, 하,
여러분, 노멀 모드는 끝났습니다. 이제 하드 모드로 찾아뵙도록
하드, 하드코어.
연습 게임 끝났어요.
하겠습니다.
연습 게임.
연습 게임 끝.
이 게임은 눈치 게임이야.
크리스마스.
이유가